덕하 안녕하세요, 축덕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 선수들이 같이 뛰었다고? 라는 말이 나올 수 있는 의외의 조합들에 대해 조사해봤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도 생각보다 놀라운 의외로 같이 클럽에서 커리어를 보낸 선수들의 조합 2편을 준비해봤습니다. 2014년 프리미어리그에 리버풀에 합류했던 디보크 오리기는 나중에 기적을 쓰게 되는 18-19 시즌 전까지는 그리 큰 임팩트를 만들지 못했는데, 그러다 보니 그중 17-18 시즌 분데스리가의 볼프스부르크로 임대를 떠나게 되죠. 가서 이런 엄청난 삽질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볼프스부르크에서 리그 31경기를 포함 오리기는 주전으로 뛰게 되는데, 여기서 당시 19살에 불과했던 이제 막 프로 무대에 등장한 유망주 공격수와 함께하게 됐으니 그 주인공이 볼프스부르크에서 1군 데뷔했던 공격수 빅터 오시멘이었습니다. 이 17-18 시즌 오리기가 리그 31경기, 오시멘이 리그 12경기로 두 선수가 함께 뛴 경기는 총 8경기로 많진 않지만 이 오시 조합 나름 신박해서 선정해봤습니다. 브라질 국대로 84경기, 레버쿠젠과 바이에른 뮌헨 등의 클럽에서 커리어를 보내면서 특히 40살이 넘는 나이까지 철저한 자기관리를 보여준 미드필더 제오베르투. 워낙 긴 커리어를 보냈고 꽤나 많은 팀을 거쳤기 때문에 커리어를 함께한 선수가 꽤 되는데, 제오베르투가 커리어 마무리를 위해 브라질 파우메이라스에 합류했던 2015 시즌 당시 41살이었던 제오베르투는 이제 18살이 된 풋내기와 함께하게 됐으니 그 유망주가 바로 파우메이라스 유스 출신 가브리엘 제주스였죠. 두 선수는 제주스가 맨시티로 떠나는 2016년까지 두 시즌을 함께했고, 제오베르트의 은퇴 당시 제주스가 제오베르트를 향한 존경심도 보이면서 두 선수의 애정도 알 수 있었습니다. 축구계에서 가장 유명했던 쌍둥이 축구선수 중에는 1980, 90년대에 활약했던 네덜란드의 쌍둥이 프랑크 더부르와 로날드 더부르, 더부르 형제를 뽑을 수 있죠. 센터백을 맡던 형 프랑크 더부르와 공격을 맡았던 동생 로날드 더부르 두 선수는 아약스, 바르셀로나, 레인저스와 카타르 리그까지 함께 커리어를 많이 보내기도 했는데, 그중 03-04 시즌 레인저스에서 뛸 당시 더부르 형제도 이후 나름 유명해지는 유망주 한 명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레인저스 유스에서 성장해 이 03-04 시즌 1군으로 데뷔했던 제네럴 찰리 아담이었죠. 이땐 찰장군도 18살이었으니까 princess 찰 정도?
이땐 찰장군도 18살이었으니까 프린세스 찰 정도?
비록 유망주라 03-04 시즌 찰리 아담이 한 경기만 뛰었기 때문에 그라운드에서 호흡을 맞출 기회가 별로 없었지만 그래도 나름 귀여웠을 찰장군의 유망주 시절을 볼 수 있었겠네요. 그땐 알았을까요? 그가 엄청난 <laughs> 선수가 될 것이란 것을. 구단 재정이 어려워지면서 이제는 분데스리가의 약체가 되고 말았지만 샬케는 독일 전통의 강호라고 할 수 있고 2000년대 중반에도 꾸준히 리그 우승을 노리는 강팀이었죠. 그리고 그중 07-08 시즌의 샬케는 분데스리가 3위를 기록하게 되는데, 이 샬케에는 이후 최고 반열에 오르는 유망주 선수가 무려 3명이나 있었죠. 바로 21살의 골키퍼 마누엘 노이어, 그리고 19살의 유망주들이었던 메수트 외질과 이반 라키티치, 이 세 선수였습니다.
아직 만개하지 않은 유망주였기 때문에 이 네임드 선수들이 함께하는 진귀한 광경을 목격할 수 있었는데, 외질이 07-08 시즌 겨울 이적 시장에 팀을 떠나면서 셋이 함께한 것은 반 시즌뿐이긴 했지만 당시 샬케 팬이었다면 유망주 선수들 보는 맛도 지렸을 것 같네요. 역사상 아르헨티나를 대표했던 플레이메이커 하면 누가 먼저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그 중에는 아르헨티나 역사상 최고의 선수 중 한 명 디에고 마라도나와 아르헨티나의 지단이라고 불렸던 후안 로만 리켈메 두 선수도 생각할 수 있죠. 두 선수 모두 아르헨티나의 한 시대를 책임졌던 플레이메이커였는데 마라도나가 은퇴하기 전 그리고 리켈메가 막 1군에 데뷔했을 시기에 마치 운명처럼 같은 팀에서 세대교체를 하게 됩니다. 그것이 마라도나의 커리어 마지막이었던 보카주니어스에서였으니 96-97 시즌, 97-98 시즌 마라도나와 리켈메는 보카주니어스에서 두 시즌 동안 1군 선수로 함께했고 1996년 기준 36살의 베테랑과 18살의 유망주를 같은 그라운드에서 볼 수 있게 됐죠. 한때 잉글랜드의 특급 재능으로 평가받았지만 잦은 부상으로 클래스를 오랜 기간 이어가지는 못한 선수가 있죠. 바로 조콜. 웨스트햄에서 1군으로 데뷔해 첼시, 리버풀 등의 클럽에서 커리어를 보냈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잦은 부상으로 커리어 중후반으로 갈수록 팀 레벨은 떨어지게 되는데 그중 11-12 시즌 릴 임대 시절 그리고 15-16 시즌 3부 리그였던 코번트리에 합류했을 당시 의외의 조합을 만들게 됩니다. 릴 시절에 함께했던 선수는 바로 릴 최고의 유망주였던 에덴 아자르. 콜은 릴 임대 생활을 보내면서 아자르와 많은 경기 호흡을 맞추게 됐고 인터뷰에 따르면 아자르에게 첼시행을 추천하기도 했다는 것을 보면 첼시 팬들에겐 조콜이 고마운 존재가 됐겠죠. 근데 조콜 이때는 리버풀 소속이었는데 첼시를 추천하네? 그리고 커리어 후반 조콜이 코번트리에 임대 갔을 당시에도 유망주 한 명이 있었는데 여기에선 현재 레스터의 에이스 중 한 명 제임스 메디슨과 커리어를 보내게 됩니다. 잉글랜드의 베테랑과 유망주가 3부 리그에서 만나는 게 신기할 법했고 메디슨도 인터뷰를 통해 당시 조콜과 함께했던 것이 좋은 경험이었다고 언급한 바 있네요. 95-96 시즌 PSV에는 자국 리그였던 아이슬란드에서 활약하고 영입된 유망주 한 명이 있었죠. 바로 이후 첼시에서 맹활약하게 되는 아이슬란드 국대 최다 득점자에 빛나는 아이두르 구드욘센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17살에 불과했던 유망주였기 때문에 구드욘센은 리그 13경기 출전에 그치게 되는데, 아니 17살이 13경기 뛴 것도 사실 대단하긴 하죠.
아니 17살에 13경기 뛴 것도 사실 대단하긴 하죠.
그런데 구드욘센이 더 많은 경기에서 뛰지 못했던 이유는 95-96 시즌 당시 자신보다 고작 2살 많은 선수가 팀의 주전 공격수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구드욘센을 좌절시킨 그 초특급 유망주가 바로 호나우두였죠. 사실 이미 전 시즌이었던 94-95 시즌 PSV에서 리그 30골이라는 미친 공격력을 보여준 호나우두였기 때문에 더 어린 구드욘센이 호나우두의 자리를 위협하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했다고 볼 수 있었고, 이 95-96 시즌 한 시즌뿐이었지만 이후 각자의 나라를 대표하게 되는 이 공격수들도 함께 커리어를 보내게 됐네요.
앞서 마라도나가 리켈메와 커리어를 함께 보낸 것도 신기한데 마라도나는 마지막 라리가 클럽이었던 92-93 시즌 세비야 시절에도 의외의 조합을 만들어냈죠. 도핑 징계 후 복귀팀으로 세비야를 선택한 마라도나. 당시 마라도나와 함께 92-93 시즌 세비야에 합류했던 유망주 한 명이 있었으니 그 주인공이 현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감독 디에고 시메오네였습니다. 이 두 아르헨티나 출신 선수는 한 시즌뿐이었지만 세비야에서 함께하게 됐고 시메오네는 자신의 아이돌이라고 표현했던 영웅과 함께 뛸 수 있었네요. 물론 아르헨티나 사람이면 마라도나가 아이돌일 수밖에 없긴 하지만요. 추가로 92-93 시즌 세비야에는 마라도나와 시메오네 말고도 크로아티아의 레전드 다보르 슈케르도 함께하고 있었죠. 지금까지 의외의 조합이라고 볼 수 있는 선수들 8쌍을 준비해봤습니다. 지난 1편을 보고 싶으시다면 우측 상단의 영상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